안녕하십니까, 진선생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전 국민들이 사랑하는 짜장면, 네, 저는 호텔식 짜장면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연복 사부님께서 이제 중국에 가셔서 중국 입맛까지 사로잡은 한국식 짜장면, 오늘 그거를 이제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진짜 호텔 짜장면처럼 만들 수 있는 그런 맛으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일단 들어갈 게 백두대간 한돈, 네, 이렇게 써 있는 건데 이게 지금 한 양은 좀 많아요. 삼백육십팔 그램. 양은 좀 많은데 이따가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쓸 거고요. 이제 돼지고기 목살하고 이게 춘장, 그리고 양파, 대파, 마늘, 파기름, 그리고 단맛을 내는 올리고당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따 향을 내는 간장, 네, 이 몇 가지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이고 이제 아무래도 좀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짜장은 천천히 볶든가 시간을 조금 단축시키면 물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좀 헷갈리다 싶으면 제 영상을 한 몇 번 반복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가 보기에는 고기에는 구이용이라서 그런지 좀 커 보여서 이건 좀 작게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한 백 그램 정도? 네, 백 그램 정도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근데 목살을 제가 선택한 이유가 목살은 기름기도 적당히 있고 고기도 맛이 괜찮기 때문에 기름기하고 고기살도 딱 이렇게 적당해서 그래서 이걸로 선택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정도면 일 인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옆에다 잠깐 놔두고요. 이게 야채랑 고기랑 쓰실 때는 무조건 바꿔주시면 제일 좋은데 만약에 없으시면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제 야채랑 고기랑은 다른 성질이기 때문에 같이 쓰게 되면 이제 교차 오염이 생겨서 위험하죠. 이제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균이 이제 쉽게 발생되기 때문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반대로 쓰시든가 아니면 새로운 도마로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반 갈라서 좀 큼직하게. 네. 네, 대파는 음, 어떻게 보면 향을 좀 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뭐 물론 맛도 좋은데 이걸로 이제 하게 되면 향을 내주는 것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네, 일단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뭐 생강 좋아하시면 생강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집에 생강이 없어서 일단 마늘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네, 마늘도 대파랑 같이 옆에다 두시면 되고요. 네, 양파, 네, 양파는 반을 갈라서 네, 양파 하나면 일 인분 만들 때는 충분합니다. 네. 네, 중간에 이렇게 칼집을 내주셔서 예, 반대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잘랐으니까 한번 정리 좀 해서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리를 살짝 했고요. 고기랑 양파랑 대파, 마늘, 네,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이렇게 잘라놨고, 옆에는 지금 이제 지난번처럼 냉동 중화면, 네, 이거를 이제 하나 녹여서 제가 물에 한번 풀어놨습니다. 네, 물에 풀어놨고, 네, 일단은 요리를 만든 후 시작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만들 때는 조금 <laughs> 일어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프라이팬을 좀 살짝 달구고요. 고기 익힐 때는 일단은 이제 포인트가 너무 기름을 많이 넣지 마세요. 이제 오히려 많이 튀기 때문에. 네, 일단 저는 기름 조금 넣고 먼저 고기를 익히겠습니다. 이거는 마늘 생강 기름입니다. 네. 근데 고기를 조금 넣어야지 이게 많이 잘 안 튀기 때문에 조금 넣어서 바싹 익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조금 느끼신 게, 저 요리사는 왜 춘장을 안 볶아 놓지? 물론 춘장을 볶아서 쓰면 아주 좋습니다. 네, 저도 물론 볶을 건데요. 저는 이제 미리 볶아 놓지 않고요. 이따 볶을 때, 요리를 할 때 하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돼지고기는 말 그대로 바싹 익혀줘야 됩니다. 완전 삼겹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익혀주는 거에 돼지고기 비린내도 안 나고요. 네, 충분히 식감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약하게 해주고요. 네, 향을 내는 마늘이랑 대파를 먼저 넣어줍니다. 네, 마늘, 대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간장은 아주 조금, 일 인분이면 한, 한 티스푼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말 그대로 향만 내주는 거라 일 인분만 넣어줘서 향을 내주시고, 이때 제가 말씀드린 게 춘장을 이때 넣어줍니다. 그러면 굳이 따로 볶을 필요 없고요. 아이고, 좀 묻었네요. <laughs> 이때 기름을 조금 더 넣어주면 좋습니다. 네, 짜장을 네, 이런 식으로 네, 춘장하고 같이 고기를 같이 볶을 느낌으로 네, 바로 양파를 넣어줍니다. 네, 새우는 저는 한 오십 퍼센트만 익혔습니다. 이것도 오십 퍼센트 익혔기 때문에 미리 같이 볶아주면 새우 향이 더 진합니다. 음, 그리고 올리고당. 올리고당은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색깔이 이렇게 아주 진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굳이 춘장을 따로 안 볶아 놓고도 충분히 이렇게 향기롭고 맛이 좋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계속 어느 정도 얘가 숨 죽을 때까지 해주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간은 딱 적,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이렇게 윤기나게 볶으면 이제 물전부로 살짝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네, 짜장은 일단 완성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면을 한번 익혀 보겠습니다. 면은 말 그대로 뜨거운 물에 담가서 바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춘장 이렇게 완성됐고요. 면은 여기다가 이제 삶아서 바로 건져서 그릇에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면은 제가 삶아왔고요. 제가 볶은 짜장, 네, 짜장을 이제 위에다 부어주겠습니다. 저는 짜장 춘장이 많은 걸 좋아해서 좀 많이 넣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불빛에 잘 보이게, 네. 만들었으니까 대망의 시식의 시간, 시식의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아까 알려드렸다시피 그 춘장을 기름으로 이렇게 미리 볶아 놓은 것보다 이렇게 쓸 때만큼만 미리미리 하셔도 춘장이 똑같이 맛이 고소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특이하게 짜장, 뭐 집에서 짜장 먹을 때는 뭐 단무지가 기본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단무지보다 이 쌈무, 쌈무에 싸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한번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맛있습니다. 네, 새우도 이제 제가 아까 오십 퍼센트 익혔다는데 이렇게 하면 짜장에 뭐 약간 풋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맛이 전혀 없습니다. 돼지고기도 이렇게 바삭하게 완전히 익혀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가장 맛있게 볶을 수 있습니다. 호텔도 이런 비주얼의 이제 짜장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지금 현재 호텔에서 한 그릇에 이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에 재료들은 좋은 재료를 많이 들어가서 퀄리티도 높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측정됐고요. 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쌈무. 새콤해서 저 오히려 이걸 더 좋아합니다. <laughs> 오늘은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음식, 네, 짜장면을 만들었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